김성찬 실장입니다.
윤장 원장입니다.
남성 호르몬에 대해서 한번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아, 아이고 궁금하신 분 많을 것 같아요.
남성 호르몬 주사도 있고 경구약도 있나요, 원장님?
그쵸.
네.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 이유가 내 몸에 전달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특히 먹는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드시면 간에서 그냥 다 흡수가 돼버립니다.
음, 나,
그러니까 내가 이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 개발되고 개발되고 개발된 게 이렇게 먹으면 우리 임파선으로, 임파액으로 간을 안 통과하지 않고요.
음, 음, 음,
임파액으로 이렇게 싹 들어가서 효용성을 증가시키기 위한 약이 나와 있는데 이건 또 하나의 또 단점이 있습니다.
음,
남성 호르몬이 약간 이렇게 수용성이 아니라 지용성이에요. 기름에 잘 녹아요. 우리 임파선도 기름이 쉽게 말하면 가는 길이거든요.
네네.
기름 쪽으로 잘 흡수를 시키려면 이 약을 먹을 때는 또 기름진 음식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담백한 음식하고 같이 먹으면 하나도 흡수가 안 돼요.
음,
약은 열심히 먹는데 내가 정말 몸에서 이용할 수 있는 테스토스테론 용량까지 올리려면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그래서 결국 또 이제 바르는 패치를 이제 피부로 흡수하는 거를 막 이렇게 많이 나왔거든요.
어, 네.
그래서 그 바르니까 또 알코올 냄새도 나고 막 찐득찐득, 특히 여름에 바르면 또 찐득찐득하고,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피부 트러블 생기고, 네,
그러니까 이것도 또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개발되고 한 게 결국 주사제.
주사.
네비도라고 우리 GSK에서 나온 게 석 달 동안 한 번 맞으면 거의 일정한 농도로 쫙 유지, 그러니까 기술이 점점 좋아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거의 요새는 남성 호르몬 보충한다고 하면 다 이거 쓰지 않나 봅니다.
대부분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제 네비도 비용 30에서 35만 원, 병원마다 조금 차이가 있다고는 하지만 한 그 정도.
30, 네, 30에 35. 그러니까 3개월에 한 번이니까요.
네네네. 이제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주사를 맞으면 불임이 될 수 있다.
네.
사실인가요, 원장님?
뭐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호르몬이라고 하는 게 무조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게 아니잖아요.
음, 음, 그쵸.
우리 몸은 참 신기한 게 항상성, 똑같은 이런 상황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기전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너무 많다. 너무 많다 하면 위에서 스탑.
어,
난 부족한 게 없는 사람인데 과하게 맞았다.
맞았다.
그럼 내 몸에서 테스토스테론을 더 이상 분비하지 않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테스토스테론이 하는 일이 많거든요.
음, 정자성자.
그 중에 하나 정자 생성도 있기 때문에 정자 생성이 안 되면 네, 임신이 안 되겠죠.
음. 근데 자기도 모르게 이제 전립선 암이 조금 있었는데 그냥 검사 없이 호르몬 주사를 맞았어요.
네.
그러면 암을 키운다고 이렇게 한다는 얘기하던데 그게 사실인 거죠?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대표적인 암이 남성에게는 전립선암이거든요.
네네.
그 전립선암을 발전시키는 수용체의 모양하고 남성 호르몬의 수용체 <laughs> 같아요, 모양이.
음,
만약에 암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남성 호르몬을 맞았을 때 그 뒤에 확인 없이 쭉 가시면 만약에 나한테 전립선암 인자가 있었는데 오히려 키우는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음. 병원 가면 아, 저 호르몬 주사 맞으라는데 놔주세요. 그냥 놔주나요, 원장님?
저희는 바로 안 놔주죠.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이걸 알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그냥 놔주진 않죠.
음,
일단 맞기 전에 꼭 맞아야 되는지 확인하시고 또 맞고 나서도 만병통치약은 없잖아요.
음, 그쵸.
네, 이 사람이 맞았을 때 얼만큼 영향을 미쳤는지도 확인해야 되고 또 부작용이 나타나진 않는지 그것도 확인해야 되고.
음, 음, 음,
사실 저희 비뇨기과에서는 남성 갱년기 때 쓰는 약이거든요.
네네네네.
2차 성징이 제대로 오지 않는 뇌하수체 성선 기능 저하증.
음, 음, 네네.
이건 어릴 때부터 아는 거죠. 나 내 친구들은 다 수염도 나고 막 성기도 커지고 막 목소리도 굵어지고 하는데 나는 왜 초등학교 1, 2학년 애처럼 왜 이렇게 아기 같지?
음, 털도 나고, 뭐, 예. 예.
이런 만약에 아이가 있다면 당연히 소아청소년과 가서 진단을 받아서 치료를 하겠죠.
음, 음.
그때 쓰던지 아니면 뻥 뛰어서 남성 갱년기 이제 40에서 50세 이상 되셔가지고 정상적으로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시는 나이 때 여러 가지 증상, 뭐 우울증이라던가 뭐 근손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을 때 그때 쓰시는 거지.
남성 갱년기 50대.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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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창 왕성하고 30대 이하 너무너무 넘쳐서 문제일 때 만약에 이렇게 혹해가지고 쓰시게 되면 정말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오늘 남성 호르몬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그래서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아는 데까지 답변 드리고요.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